와, 너무 많다. 야, 대항군이 빈틈없이 오네. 시즌 투는.
저렇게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.
아, 배를 중앙에 띄워놨구나.
저희가 한 이백 미터 된다고 했죠, 아까.
네, 거리는 이백 미터 정도.
네.
야, 저 야간에 진짜 아이비에스 타는 거 진짜 해병대 전문 분야, 분야입니다.
어, 이게 소리가 크게 나면 안 되잖아요.
예. 예.
총만 안 맞으면 최대한 안 맞게.
진짜
정말 은밀하게 침투해야 됩니다.
알피엠 올리고 처음부터.
자, 출발하죠. 여기서도 시간을 좀 줄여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 시간이 지금 시작입니다.
네.
굉장히 빠르죠.
어우, 빠르네.
이거 모터보트 아니에요?
빠르다, 빠르다.
그리고 지금 좌우가 맞아야 돼요. 다르면 한쪽으로 풀어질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진짜 빠르다.
페달링 능력도 두 팀 다 괜찮고 자신 있었습니다.
지금 숨소리로 거의 저걸 하고 있어요.
예.
아이비에스는 그냥 한 몸 같은 존재라서 여기서 다 뽑고 가야겠다.
야, 정확하게 간다. 모터보트 같다, 야.
아, 여기서 시간을 좀 많이 절약할 것 같은데요.
아, 근데 엄청 빠르다.
야, 일 분이 안 걸렸어요.
일 분 안 걸렸어. 일 분 안 걸렸어.
헤이. 와.